이제 주소 등록을 하려고 시청에 가는데 버스를 타나 걸어가나 걸리는 시간이 거기서 거기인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걸으면서 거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하는 생각으로 산책을 떠났죠. 시청으로 걸어가는데 마을 게시판 같은 걸 봤어요. 뭐가 붙어 있으려나 궁금해서 보니까 애니메이션에서 그렇게 많이 보던 라디오 체조, 여름 라디오 체조에 관한 게시물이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내가 일본에 진짜 왔구나 하는 게 느껴져서 뭔가 기뻤습니다. 새로웠고요. 그 외에 붙어있던 건 자전거 도난 경계 중. 진짜 자전거 훔쳐가는 사람이 많나 봐요. 그리고 금혼식을 할 부부를 모집한다는 부착물도 있었어요. 이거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런 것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 그리고 이거 길 가다가 본 차인데 색깔이 너무 아가사 박사님 차 같지 않나요? 그 코난의 브라운 박사님. 제가 코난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차를 보자마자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가사 박사님이라면 이 번호판의 숫자가 히로시를 뜻하는 였을 텐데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예전에 만든 영상인 고로아와세에 관한 영상 한번 보고 와보세요. 제가 위에 링크 걸어둘게요. 그리고 거의 시청 코앞까지 왔을 때 비둘기 4마리를 만났는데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한국 비둘기들은 사람을 겁내질 않잖아요. 가까이 다가가도 도망가지 않고. 근데 일본 비둘기들은 다를까? 하는 생각으로 한번 다가가 봤는데 위협을 하지도 않고 그냥 걸어만 갔어요. 근데 도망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지? 나라 영향을 비둘기도 받는 건가? 하는 생각에 살짝 의아했어요. 그리고 시청을 들러서 돌아오는 길에 편의점을 들렀는데 이거 아시는 여러분들 있었을까요? 아니면 저만 몰랐을까요? 편의점에서 만화를 팔아요. 저기 최애의 아이 보이시나요? 그 외에도 유명한 만화들이 꽤 많아요. 제가 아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요. 제 집에는 이미 최애의 아이가 있지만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 안에서 찍은 푸딩 사진인데 저는 푸딩을 보면 또 떠오르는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있어요. 짱구라고. 짱구가 푸딩 먹방을 참 맛나게 하잖아요. 보고 있는 사람도 먹고 싶어지게 만들 만큼. 짱구가 먹는 푸딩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해서 무심코 찍었어요. 위에서도 한 장. 그렇게 저의 오늘 하루는 끝났습니다. 여러분이 재밌게 들어주셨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혼자 막 떠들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